여러분 안녕하세요. 베란다 다육언니입니다. 아, 햇살이 너무 좋습니다. 오늘 기온이 무려 어제보다 육 도 이상 더 따뜻한 날씨입니다. 어, 햇살 좋아서 우리 거리대 다육들 지금 이렇게 밖에 다 나가 있는데요. 어, 안에 있는 아이들은 아직 이대로 <laughs> 있고요. <laughs> 얘네들은 그냥 햇살을 창 너머로 지금 받고 있습니다. 네, 오늘 기온은 좋아서 제가, 어, 방충망은 다 열어놨습니다. 요즘 계절에는 날파리도 뭐 벌레도 파리도 없기 때문에 커다란 파리가 가끔은, 어, 겨울에도 살더라고요. 근데 오늘 이렇게 날아 올라오든 말든 일단은 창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아, 햇살이 너무 좋습니다. 오늘, 어, 다육 키우는 맘들은 이런 햇살이 제일 반갑지요. <laughs> 구름 낀 날보다는 이렇게 햇살이 비춰주면 우리 베란다에 있는 다육들이 다 햇볕을 보기 때문에 아, 이런 날씨를 제일 반깁니다. 미세먼지도, 어, 깨끗하고요. 어, 며칠 동안 미세먼지도 제법 많아서 스모그 현상 같은 그런 날씨였는데 햇살은 너무 좋습니다. 공기질도 조금 좋아졌고요. 근데 뭐 구름이 산책하기에는 땅은 조금 지저분합니다. 햇살이 좋으면 이제 비왔던 게 다 마르기 때문에 오후 시간대에 있다가 한번 구름이 데리고 산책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 요즘은 다육들이 예뻐지기보다는 예뻐졌던 색깔에서 이제 초록색으로 변해가는 계절이기도 합니다. 어, 이제 이월 구정이 이제 다가옵니다. <laughs> 구정 다가오면 우리도 이제 음식을 또 해야 되고, 근데 요즘 젊은 분들은 음식을 거의 안 하거나, 저희 집도 거의 기독교 집안 쪽이라서 친정은 아니지만은 음식을 또 많이는 안 하죠. 이제 애들도 많이 컸기 때문에 각 결혼했을 때는 시댁 가서 어려운 자리에 음식하는 것도 힘들지만은 이제는 편안하게 <laughs> 다육이 구경하면서 연휴가 있다면 다육이 보러 가는 날이 조금 더 길어지네 하고 연휴를 조금 더 기다리기도 해요. 근데 오늘 이렇게 햇살 보이니까 또 다육들이 또 햇살 속에서 더 예뻐질 거라 생각하니까 오늘 하루도 행복합니다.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나나 후쿠민이 또 오늘 햇볕 보여주려고 꺼냈어요. 어, 이렇게 조금은 햇볕에 노출을 자주 시켜야 됩니다. 뭐 얘네들이 그냥 도, 둔다고 이렇게 예쁘게 크는 게 아니기 때문에 햇볕을 자주 노출시켜주고, 통풍도 자주 시켜주고요. 그러면 정성 들인 만큼 다육이는 예뻐집니다. 정성 안 들이면 <laughs> 다육이 다들 데리고 오면 일주일 만에 다 죽는다고 제 지인들은 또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기 집에 오면 다육이들이 일주일 만에 다 <laughs> 죽어버린다고. 근데 어, 누구나 다 관심을 가져주는 만큼 예뻐지고요. 어, 동물들도 마찬가지예요. 관심 가져주면 자기를 더 사랑하는 줄 알고 자기를 많이 찾고, 식물들도 움직이진 않지만은, 아, 움직이죠. 그래도 식물도 화분에서 뭐 뿌리도 움직이고 햇볕 보는 방향으로 얼굴을 또 돌리면서 어, 아이들이 더 예뻐지기 때문에 관심 가져주는 만큼 식물들도 예뻐지니까 여러분들도 햇살이 좋다면 음, 내가 힘들지 않은 한, 한에서 어, 거리대로 조금씩 이렇게 살짝씩 외출을 시켜주면 아이들이 얼굴들이 좀 예뻐지고요. 또 햇살을 또 적응하는 겁니다. 어, 제가 고추 건조망으로 작년을 보냈듯이 햇볕 화상 입지 않게 키우려면 이렇게 가끔씩 햇볕을 노출을 시켜주면서 잎장을 튼튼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어, 베란다 안에 들어와서 두세 달 동안 잎장이 얇아졌기 때문에 또 거리대로 갑자기 나가버리면 기온 높아진 아이들 얼굴이 또 화상을 입듯이 어, 햇볕을 자주 보여주면서 근육질로 만드는 과정도 필요하기 때문에 음, 저는 쉬는 날이고 집에 있는 날이면 비만 안 온다면 다육들을 이렇게 햇볕을 노출시키는 작업들을 자주 합니다. 이렇게 추비바니, 이 아이 제가 새로 들인 아이거든요. 어, 대품으로도 한번 키워보고 싶어서 추비바니를 데리고 왔는데 잎장은 한엽은 아닙니다. 한엽은 아니지만은 묵은둥이라서 어, 잎장 입술 라인 쪽이 진하게 지금 물들어 있어요. 크기가 제법 큽니다. 어, 받았을 때 저도 깜짝 놀랄 만큼 크기가 제법 컸고 자구도 그래도 좀 많이 있어서 이 아이를 제가 이, 삼 년 더 키운다면 이 얼굴에서 확실히 백팔십 도로 바뀔 겁니다. 어떻게 키우냐에 따라 다육이가 또 달라졌고요. 또 분갈이 하면서 또 얼굴을 또 못난이가 됐다가 또 묵은둥이로 시간이 지나면 또 변하기 때문에 어떻게 키우냐, 내가 정성 들인 만큼 다육이는 얼굴을 또 예쁘게 봐주기 때문에 오늘 저는 추비바니를 어, 이런 얼굴 아이들을 어, 이, 삼 년 뒤에 또 예쁘게 키우는 모습도 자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창들이 많거든요. 창들이 많은데 이런 에케몬스톤도 제가 이 분갈이 하면서 아이들이 조금 더 다져졌다가, 어, 뿌리를 조금 더 지금 활착하고 있나 봐요. 초록색 색감이 조금 더 보이고, 얘도 저면 가수를 했습니다. 캐롤도 뭐 이 화분에서 한 삼 년 이상 있어야 진짜 캐롤 겨울 색깔을 보여줄 것 같고요. 음, 요런 몰로나 아메스트로 이런 아이들은 이제 화분에 삼 년 이상 있었기 때문에 진짜 멋진 창의 포스를 보여주는 겁니다. 이 블러드 마리아도 처음에 드릴 때는 얼굴이 얘보다 훨씬 컸거든요. 이 밑에 입장을 보시면. 근데 이렇게 얼굴을 또 줄여가고 있습니다. 이게 드렸을 때가 이십일 년도 일월이네요. 벌써 아마 사 년째가 돼가네요. 일월에 구매했으니까. 이걸 그때 만 원 주고 샀나 봐요. 만 오천 원. 블러드 마리아. 어, 얘가 얼굴을 또 줄이면서 또 얼굴을 또 달라지는, 이게 처음 들였을 때 아이들은 삼, 사 년만 더 키워보면 얼굴을 많이 줄입니다. 줄이고, 어, 형태도 많이 또 바뀌어 가고요. 이 루비 브러쉬, 이 아이도 그때 어떤 유튜브에서도 판매를 하더라고요. 이 루비 브러쉬가 얘도 한 삼 년 이상 됐거든요. 근데 처음에 이 얼굴이 외두였어요. 그래서 얘가 뭐 실루엣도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콜로, 콜로라타를 닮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랬는데, 어, 삼 년 키우니까 또 요렇게 또 자구를 내뿜고 있습니다. 저는 얘는 국민이지만은 창들에 이렇게 자구가 나도 저는 떼주지 않고요. 그냥 이대로 같이 군생으로 키웁니다. 얼굴을 이렇게 삐딱해지는 게 싫어서 잘라줘도 되지만은 저는 그냥 화분 늘리지 않고요. 얘는 얘대로 기생하라고 이렇게 두었습니다. 얘를 잘라주면, 어, 얘도 빨리 키울 수가 있는데, 그냥 외두보다는 두 아이가 있는 것도 더 보기가 좋아서 키우고, 이 루돌프도 마찬가지입니다. 손톱이 진짜, 음, 손톱이 예쁘, 예뻐서 키우기도 하고요. 요런 루돌프 군생도 잘 없거든요. 이런 생장점이 요렇게 지금 루돌프 얼굴을 또 보입니다. 여긴 아직 안 다져졌는데, 그리고 얘가 레드 피니쉬인가? 아, 그랑, 그랑프리네요. 그랑프리. 그랑프리도 얘도 정말 자주 색깔이 손톱이 정말 멋있는 창이거든요. 그리고 그랑프리도 삼두로 크고 있고, 얘가 아마 몰개인인 것 같습니다. 몰개인 무지를 제가 커팅을 해서 정말 요만큼만 자구를 키웠던 아이거든요. 근데 너무 잘 크니까 또 뭐 요대로 버리지 않고 잘 큰 것 같습니다. 얘 위에 커팅한 아이는 커팅한 아이 크기가 한 요 정도만 해요 지금. 음, 그래서 이렇게 커팅한 다육이지만은 저는 커팅 군생이든 그냥 한 몸이든 상관없이 어, 얼굴이 이렇게 군생으로만 잘 큰다면 어, 다 좋습니다. 어, 판매할 때는 자연 군생이 가격대가 더 있겠지만은 키우다가 분갈이 하다 보면 이런 원종 자라고사처럼 분갈이 하다가 지금 몸이 또 여기는 하나가 분리가 됐거든요. 근데 또 크는 속도가 틀려집니다. 이렇게 보면 이렇게 군생으로 들였다가 분갈이 하면서 또 분리가 되기 때문에 어, 커팅 군생이든 한 몸이든 어, 얼굴만 예쁘게 잘 큰다면 상관없이 저는 다 좋아합니다. 아, 여기도 어, 웰즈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자구가 나고 있는데 이대로 키울 겁니다. 자구를 떼주지 않고요. 또 언젠간 또 여기에서도 또 자구가 나올 거고요. 어, 오래 키우다 보면 한 몸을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또 이렇게 군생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뭐 이렇게도 키워보고요. 저렇게도 키워보면서 여러분들 방식대로 다육이를 키우면 됩니다. 아, 이 수련 예쁘죠? 정말 오래된 아이입니다. 얘도 하엽이 벌써 또 많이 생겼네요. 음, 거리대에 있다가 들어와서 하엽 정리를 다 해줬는데 지금 두 달 정도 되면서 아이들이 하엽지고 저면 관수도 제가 몇몇은 또 해줬고요. 어, 이쪽에도 햇볕에 지금 어, 얘가 워터메리네요. 워터메리. 얘는 키핑장에 있었거든요. 근데 너무 폭을 너무 많이 차지해서 제가 걸이대로 데리고 왔습니다. 이렇게 또 물이 들고 꽃도 이렇게 지금 다 물었네요. 그러니까 얘가 몬타니아죠. 피멍드는 몬타니아. 오늘은 제가 햇볕이 좋아서 우리 다육 아이들 한 번씩 더 찍어 봅니다. 어, 하나 둘 이렇게 더 자세히 보면 하나 다 예쁜데, 오늘은 이렇게 군생으로 키 큰 아이들, 뭐 자연 군생이든 커팅 군생이든 얼굴을 모으면 다 잘 모릅니다. 그러니까 햇볕 형태에 잘 맞춰서 아이들 얼굴을 배치해서 키우면 어, 다른 뭐 자연 군생보다 더 예쁘게 키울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어, 자구가 났다고 다 떼주셔도 되지만은 함께 키우면 음, 조금 더 다산 가정 같이 보이니까 <laughs> 여러분들도 키워보시고요. 오늘 우리 베란다 다육들은 어, 오늘도 햇볕 샤워를 무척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유, 이렇게 나가 있는 아이들 찍어, 찍는다는 게 베란다 안을 또 많이 찍어버렸네요. 목대가 이렇게 길어진 거 보면 얘도 높은 목이 긴 화분으로 한번 옮겨줄까 합니다. 얘를. 아유, 이 러블리 데모. 아유. 네. 오늘은 이런 모습이고요. 아, 여기 론델리도 그렇고, 아, 춘맹. 이 춘맹은 제가 키핑장, 봄에는 키핑장을 데려가서 햇볕을 조금 더 보여줘서 조금 다져야 될 것 같습니다. 목대가 아직은 애기라서. 그때 우리 다부대가 왔을 때 언니 이거 목 어떡하냐고, 뭐 햇볕을 이렇게 햇볕 좋을 때 자주 보여주려고 제가 거리대로 <laughs> 데려왔거든요. 아, 이렇게 아직 목대는 괜찮습니다. 뭐 갈라지거나 그러지 않아서 저는 이 모습도 예쁩니다. 아, 이 로라 이 모습도 예뻐서 오늘은 하나둘 뭐 다 귀한 아이들이지만은 자연 군생이든 커팅 군생이든 저는 다 사랑하는 우리 다육들 모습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힐링하는 모습 보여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